네, 안녕하세요. ITQ엑셀 함수 총정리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는 SUMIF에 대해서 해볼게요. 자, SUMIF도 지난 영상과 같이 예, 이렇게 예, 이 COUNTIF와 이제 같은 조건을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SUMIF 같은 경우는 범위 내의 조건을 입력해서 세 번째 인수가 하나 더 추가가 되는 거죠. 실제 그 조건에 맞는 합계를 구할 범위를 잡는 게 이제 문제에 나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 번 보시면요. 전주 지역의 행사비 합계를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자, 보시면요. 자, 지역이 이렇게 있고요. 이 지역들 중에서 전주, 예, 또 전주, 전주의 행사비가 있죠. 그 행사비의 합계를 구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인수는 이렇게 됩니다. 처음에 인수가 지역을 다 잡으셔야 되고요. 두 번째 인수를 전주를 입력한 다음에 세 번째 인수로 행사비를 다 잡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이퀄, 자, SUMIF. 자, 이번에도 함수 마법사 들어가 볼게요. 에프엑스나 Shift F3 키 눌러서 마법사 들어가시면은 첫 번째 인수로 나오는 게 레인지라는 건데요. 레인지, 조건에 맞는지 검사할 셀들인데 조건이 전주잖아요. 그러니까 전주가 있는 곳을 다 잡으시면 되는 겁니다. 지역 전체 중에서 자, criteria는요, 전주라고 입력합니다. 조건이 전주죠. 전주와 같은. 그때 세 번째 인수인 sumRange라고 하는 것이 합을 구할 실제 셀들이다 라고 했으니까요. 그건 바로 예, 행사비가 되겠죠. 행사비 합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요. 자, 그래서 확인 누르시면은 이렇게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일월 십일 이후에 참석 인원 합계를 구하라. 자, 행사일이 일월 십일 이후인 참석 인원의 합계를 구하는 겁니다. 자, 이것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번에도 SUMIF 들어가고요. 자, 함수 마법사의 첫 번째 인수 레인지 값은요. 자, 행사일을 다 잡아주시고요. 행사일이 이름 정의 되어 있네요. 행사일 이름 정의 되어 있고 criteria 두 번째 조건은요. 예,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 일월 십일 이렇게 가야겠죠. 예. 행사일이 보시면 전부 다 이천십팔 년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의 연도 기준을 맞춰주셔야 되고요. 날짜는 일월 십일 보다 크거나 같은 이렇게 해줍니다. 자, 마지막 인수 sumRange 값은요. 참석 인원 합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요. 실제 합계를 구할 범위를 잡아줍니다. 예, 여기도 이름 정의 되어 있네요. 자, 확인 눌러줍니다. 네, 오천오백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마술 공연이 아닌 이라고 했습니다. 자, 마술 공연이 아닌은요. 잠깐만요. 네, 이게 아니다라는 뜻이죠. 아니다, 마술 공연. 자, 이렇게 조건을 입력하셔야 됩니다. 마술 공연이 아닌이라는 것을 두 번째 criteria로 넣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SUMIF로 가고요. 자, 와서 먼저 조건을 검사할 곳은 마술 공연인지 아닌지 봐야 되니까 행사를 다 잡아주시고, 그 다음 두 번째 criteria에다가 좀 전에 보셨던 것처럼 아니다, 마술 공연. 마술 공연은 여기가 한 칸 띄어져, 띄어져 있으니까요. 저희도 한 칸 띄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인수, 실제 합계를 구할 범위는요, 예, 공연 횟수죠. 공연 횟수를 잡아주신 다음에, 예, 확인 누르시고, 결과값 뒤에 회를 붙이라 라고 했으니까요. 예, 수식 입력줄에다가 ampersand 큰 따옴표 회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예, 구 회가 나오고요. 참석 인원이 이천 명 이상인 행사의 행운권 당첨 인원수 합계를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참석 인원이 여기 있죠. 참석 인원이 이천 명 이상인, 그 다음에 실제 합계를 구할 거는요, 행운권 당첨 인원수가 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equal SUMIF. 자, 마법사 들어가서 먼저 첫 번째로 참석 인원의 조건 범위를 잡아주시고요. 두 번째 criteria에다가 크거나 같습니까? 이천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크거나 같니? 이천. 그 다음에 마지막 실제 합계를 구할 범위는요, 참석 인원이 되겠, 어, 행운권 당첨 인원수죠. 행운권 당첨 인원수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은, 예, 삼십 나왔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시트 가서 연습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제가 마법사를 쓰지 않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퀄 먼저 SUMIF, 이번에는 자, 채소 음료의 십일월 판매 수량 합계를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조건으로 채소 음료인지 아닌지를 먼저 봐야 되니까 분류를 다 잡아줍니다. 이 분류 내에서 콤마 두 번째 조건으로 채소 음료라고 써야겠죠. 채소 음료는 문자니까 큰 따옴표 하고 채소 음료라고 써줍니다. 이때 채소 음료 띄어쓰기 해주셔야 되고요. 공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인수로는 네, 실제 합계를 구할 건 십일월 판매 수량이라고 했으니까 십일월 판매 수량을 다 잡아주면 되겠죠. 그리고 엔터 칩니다. 만 오천사백사십칠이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단가가 천오백 원 이상인 십일월 판매 수량 합계를 구하겠습니다. 이번에도 SUMIF 들어가서 자, 조건을 검사할 범위는 단가가 되겠죠. 단가 중에서 콤마, 자, 그 다음 조건은요, 큰 따옴표하고 천오백 이상 크거나 같습니까? 천오백이라고 해줍니다. 큰 따옴표 닫아주시고요. 콤마, 이때 실제 합계를 구할 범위가 이제 십일월 판매 수량이죠. 요걸 세 번째 인수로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뒤에 개 붙여야 되니까요. 가로 열고, 아, 가로 닫고 한 번만. 자, ampersand 큰 따옴표 개 큰 따옴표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개를 붙여줍니다. 문제는 여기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충북과 전북을 제외한 십이월 판매 수량 합계인데요. 우리가 앞에서 마술 공연이 아닌이라고 하는 거는요. 어떻게 했냐면은 이렇게 했어요. 앞에 아니다라는 기호가 있고 뒤에다가 마술 공연이라고 썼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아니다 무엇이요? 충북과 전북이 아닌 이렇게 가는 거죠. 예, 아니다 충북과 전북. 그런데 충북과 전북은 둘 다 뭐로 끝나요? 북으로 끝나죠. 그래서 북으로 끝나는 이라는 걸 할 거면요. 별, 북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조건은 좀 복잡하죠. 아닌다라는 것도 들어가 있고 북으로 끝난다는 것도 들어가 있어서 북으로 끝나지 않는 이라는 거예요. 요게 북으로 끝나지 않는 거를 구하라는 겁니다. 자, 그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equal sum if. 자, 먼저 자, 충북과 전북을 제외한다라고 했으니까 배송지역을 다 잡아주시고요. 배송지역 내에서 콤마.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니다. 무엇이 아니냐? 북으로 끝나지 않는 것이 아닌이라는 거죠. 이렇게. 예, 북으로 끝나지 않는 것. 그러니까 보면은 충북, 전북 빼니까 전남이 나와야겠죠. 자, 그 다음에 콤마 하고 실제 합계를 구할 거는 sum if, 어, 여기 십이월 이렇게 십이월 판매 수량 됐습니다. 이만 육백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출시연도가 이천십오 년 이후인이라고 했습니다. 자, 출시연도가 있죠. 이천십오 년 이후인 거래처의 합계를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자, 똑같이 SUMIF 가고요. 첫 번째 인수로 출시 연도 잡아주시고요. 콤마. 자, 이천십오 년 이후는요, 크거나 같다 이천십오 이렇게 돼야겠죠. 아, 큰 따옴표를 안 했네요. 큰 따옴표 안 하면 안 됩니다. 하고 콤마. 그 다음에 실제 합계를 구할 거는 거래처 합계라고 거래처를 잡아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엔터 치면은 백 개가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 예, SUMIF에 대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